엄마, 아빠, 힘든 시간을 지나고 계신가요? 심리학자 칼 융은 이렇게 말했어요. 고통은 성장의 뒷면이다. 빛이 있으려면 그림자도 있어야 한다. 우리는 괴로운 감정, 실패한 경험을 자꾸 밀어내려고 해요. 근데 융은 말해요. 그의 아픔을 직면하고 이해할 때 비로소 사람은 더 단단해진다고요. 무의식 속의 두려움, 억눌린 상처를 마주할 때 내 안에 깊이가 생겨요. 내 그림자를 인정하는 순간 나는 더 이상 그 어둠에 휘둘리지 않아요. 고통을 피하지 말고 그 안에서 배우세요. 그것이 내 안의 힘이 되는 순간 당신은 더 깊고 넓은 사람이 됩니다.